예뻐야 한다. 대학 때 우리 동아리 때 정말 예쁜 언니가 있었다. 인형 같은 외모였다. 남자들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오면 그 언니의 인기는 하늘을 치솟았다. 잠깐 그 언니가 화장실이라도 가면 남자들은 야단법석을 떨며 야, 왜 이리 허전하냐? 하며 온갖 사심을 온전히 드러냈다. 내가 호감을 갖던 남자애가 그 언니를 보던 눈길을 잊을 수가 없다. 우린 예쁜 여자들에게 깊은 상처가 있다. 그래서 일평생 예쁜 여자가 되려고 안간힘을 쓰는지도 모른다. 직장에서도 이십 년 어린 여자쌤과 함께 교실에 들어가면 외모 비교 엄청 되네 란 여덟 살 아이의 비교를 당하기도 했고, 같이 식당을 가면 남자쌤이 고등학생과 들어오는 줄 알았다고 하며 그녀를 칭찬했지만 난 순간 할머니로 추락된 기분을 어쩔 수 없었다. 회식에서도 어린 그녀에게 미인은 장꾸러기라잖아요? 라는 사심성 마, 말들을 내뱉는 남자 동료들 속에서 난 잠없는 여자가 되는 기분이 들기도 했다. 외모에 대한 집착은 사실 세상이 우리를 그렇게 만든 것 같다. 나 역시 반백살의 나이인데도 다이어트 사진을 여전히 찍고 이만 보씩 걷고 관리를 하고 새치염색에 열을 올리며 여전히 외모 지상주의에서 자유롭진 않지만 뮤지컬에서 힐을 신고 춤추는 곡선이 아름다운 그녀들의 밤에 잘 잘 수 있을까 걱정이 된다. 추워도 라인 때문에 늘 얇게 입고 씩씩거리며 추워하던 그녀들도 생각이 난다. 정말 예뻤던 스튜어디스 그녀는 의사와 결혼해서 토끼 같은 예쁜 딸을 키우고 있었는데 그녀는 말하곤 했다. 집에 남편은 늘 없어요. 예식장 알아보는 것도 집 계약도 애 낳는 것도 다 혼자 했어요. 유능하고 바쁜 남편과 사는 그녀의 고달픔이 느껴졌었다. 살아보니 미인이라고 좋은 남자와 결혼해 행복을 독차지하는 건 아니더라. 그때 외모에 열을 올리느라 보냈던 시간들을 좀 더 귀중히 보냈다면 내 지금은 어떻게 달라졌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. 살아보니 여자라고 예뻐야만 하는 건 아니라고, 아름다움은 겉만이 아니더라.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이쁜 여자가 좋단 말도 있지만 예쁘다고 인생이 술술 풀리는 건 아니고 안 좋은 유혹들 때문에 고통도 당하더라. 살아보니 유혹도 없고 밤길도 안전함, 평범한 외모의 삶도 살기 퍽 괜찮더라.